안녕하세요. 리미티비의 리미입니다.
저는 리미 파파예요. 자, 오늘도 어, 영상에 또 함께 해주실 게스트분들이 오셨, 오셨거든요. 자, 오늘은 역시나 어, 수지, 수아 친구가 함께 해주셨어요. 자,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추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미티비의 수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자, 오늘은 리미, 예, 리미티비의 주인공 리미, 그리고 그들의 든든한 파트너 수지 수아가 만든 종이 스킷. 아, 내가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이거는 영상이다, 이건 유튜브 각이다 해서 지금 급하게 지금 촬영을 시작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수아 친구의 작품인 딸기 우유 스킷부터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laughs> 그냥 초코부터 하는 게 어,
아, 초코, 초코공부터 할까요?
네.
네.
얘는, 얘 이름은 토토예요.
네.
너무 커가지고.
안녕, 토토. 토토는 맨날 여기서 샤워를 해요.
깨끗한 친구군요.
<laughs> 네.
네. 나는 맨날 안 하는데.
이렇게 샤워기로 이렇게 씩씩씩씩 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샴푸로 이렇게 씻고요.
오, 샴푸도 있군요.
네.
오, 없는 게 없어.
그리고 또 머리를 이렇게 감고요.
네네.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수건으로 머리를 이렇게 닦고요.
아하. 아, 거기 수건이었군요. <laughs> 놀랍습니다. 나, 나 이게 놀라운 거야.
그리고요.
모든 게 다 있는 게 진짜, 진짜 집 같아.
여기서는 유치원 가려고 옷을 입어요.
막 옷 입고, 네.
유치원 가려고 옷을 입습니다.
어, 모자였네요. 난.
안녕, 나는 외출하고 올게. <laughs> 외출하고 왔습니다.
그럼 잘 때는?
잘 때는요. 자, 엄마, 나 이제 자고 싶어요. 알았어. 자, 자야지, 이제. 자려면 안대를 써야 돼요.
어, 유튜브, 유튜브 보지 말고 일찍 자라. 그러고 이제 엄마 강제로 씌워주는 거죠.
자, 토토 자야지, 이제. 어, 밥을 안 먹었는데, 그리고 보니까, 엄마, 나 밥을 안 먹었어요.
어,
<laughs> 엄마, 나 밥 안 먹었어요.
그래, 그럼 밥부터 먹으렴.
엄마, 나 밥 안 먹었어요. 바빠요.
야, 안 되는 벗고 먹어, 먹어도 되지 않니?
머리 쓰는 게 요즘 유행이에요. <laughs>
음.
어,
자, 토토, 토토가 두 번째 좋아하는 꿀, 영영영영영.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생선.
어, 그렇지. 곰은 생선 잘 먹어.
생선을 짝, 영영영영영.
왜, 왜 저 강에 올라오는 연어 막 잡아먹고 그러잖아. 그리고 꿀, 꿀도 잘 퍼먹고.
우르르짜짜 후루루짜짜. 마지막 원샷!
벌집에서 꿀, 꿀도 잘 퍼먹고요.
예, 잘 먹었다.
맞아, 맞아.
엄마, 나 이제 잘게요.
음, 뭔가,
자, 토토 이제 이불 덮고 자렴. 예, 엄마.
아, 기가 막힙니다.
클클클클.
이불도, 이불도 있고, 안대도 있고, 잠옷을 입고,
이렇게,
시계도.
시계. 알람, 알람, 알람 시계 울려야
이렇게.
여기 보세요.
아침에 학교, 학교 가려면 일어나야 되니까.
토토 나고 물고기 좋다고.
오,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 그래서 벽에 장식도 했어.
네.
네, 그렇, 그렇습니다. 아주 훌륭한 스킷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리미 친구 거 바나나 맛 우유 스킷.
네.
Let's get it.
네. 얘 이름은 모르고요.
햄찌야.
아, 햄찌래요. 아, 얘는요, 옷을 입어요.
햄찌
얘는요, 유치원을 안 가요. <laughs>
어디 가요?
몰라요.
그러면 학교를 안 다니는 불량 학생인가요?
아니요.
그러면
얘는 어른인가 봐요.
운동이에요.
아, 어른? 어, 그렇지. 어른일 수도 있지. 음.
운동이에요. 예.
뭐 바나나 맛 우유 집에 산다고 다 어린이일 필요는 없잖아. 음, 맞아.
안경도 있어요.
오, 안경 기가 막힙니다.
원래 여기에요.
회사 다니나?
안에 또 뭐가 있어야 되는데, 렌즈 같은 거. 근데 제가 그거 이상해서 가지고 그냥 잘라버렸어요.
네. 아, 뭐 그럴 수 있죠. 그거는 뭐 작가의 마음이지.
네. 아니, 원래 여기에 또 양념 테이프를 붙여야 되는데 안 붙여가지고요. 아, 여기 밥이 있어요.
네.
얜, 얜 채소밖에,
오! 주머니 안에서 <laughs> 주머니 안에서 저기가 나왔어. 이거 뭐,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해바라기 씨. 오, 해바라기 씨 통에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가 있었네, 진짜로.
나는 먹는데 해바라기 씨.
야, 기가 막힙니다.
얘는요, 채소밖에 안 먹어요.
음, 해바라기 씨도 채소긴 채소인가요? 맞아. 해바라기 씨 채소지.
아침밥을 먹고 산책을 나가요.
음. 네네.
그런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먹으면.
음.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어, 햄스터는 가만 내비두면 살 너무 쪄요. 운동을 시켜줘야 돼. 맞아.
여기에 붙이는 거 맞죠? 아까 전에 여기 붙어 있었나?
자, 옷장, 옷장이 두 칸짜리 옷장인데 하나는 외출복, 하나는 잠옷.
안경도, 안경도 찢어질까봐 무섭네.
이제 벗으려면 자, 안경 잘 벗어놓고 손에 닿는 데다가 자기 전에 잘 놔둬야지 다음날 아침에 안경 또 안
아, 진짜. 어,
난 유치원 안
짰고.
떨어졌다.
만들었죠.
자, 아, 이제 옷을 입어요.
잘 준비.
아, 옷을 입자.
자, 잠옷. 잠옷 입었고요.
안 돼도 들고 가야죠.
딱 잠옷이라는 거 알겠어.
아, 진짜. 아, 외출복으로 하고 싶었는데.
저 땡땡이 무늬를 딱 보면은 딱 잠옷이라는 걸 알겠어.
외출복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네, 안 돼도.
안대.
<laughs>
안대는 손에 들고 자나요? 안대를 하고 자는 게 아니고.
아니요? 저녁밥을 먹어야 되니까.
아, 저녁밥을 어, 손에 들고 일단 저녁 이제 먹고
들고. 얘는 햄스터여서요.
어, 일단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까서 잘 먹죠.
야채를 또 먹어요. 냠냠냠냠. 네, 넣고 안대를.
음흠.
자, 여기. 아, 안 씻었네요.
아, 일단 그렇지. 그러면 안대 내려놓고 옷도 벗고 욕, 욕조에 들어가겠지?
있자.
야, 욕조에 들어갔어. 아, 저거 저거 기가 막혀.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더니 욕조에 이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 그래서 그렇지. 샤워기로 물 뿌리고요.
제가 샴푸를 뭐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못 만들었어요.
아하, 샴푸는 아직 안 만드셨고.
그럼 내 샴푸 빌려줄게. 여기.
Thank you.
나도 있는데.
자, 그래서 초코 샴푸를 빌려서 음, 음, 이렇게 장을 제때 안
아, 원래 바나나 우유 맛 초코가 있는데, 아니 초코가 아니라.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막 물건들이 없어요.
딸기.
귀찮아도 장을 보긴 봐야 돼요.
딸기.
자, 이거 자주 겪는 일이죠. 우리 엄마 아빠들도 자주 겪는 일입니다. 괜찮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아, 잘 붙었나 확인 좀.
잘 붙어갖고, 아, 얘도, 어휴, 안, 안 떨어져, 왜.
왜 안 들었지?
아, 수건이, 어우, 수건이 저 붙었어요.
<laughs> 떼기가 힘드네. 어, 닦자.
자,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수건으로 바짝 말려야죠, 머리를.
다시 걸어놔. 다시 걸어놔야 돼.
머리를 바짝 말리지 않으면, 에, 어, 그렇죠.
탈모가 온답니다.
왜 태우가
두, 두피 속에, 아, 맞아요. 두피 속에 여드름 나면 그, 그 부분이 머리가 점점 안, 안 나.
탈모, 탈모.
한번, 한번 상처난 자리는 두피에 상처 나면 머리가 안 나요.
그런데 우리
그래서 그게 여러 번 생기면 듬성듬성해져, 금방.
그래 제
네,
조심해야 돼요.
언니는 머리를 잘 안
알았습니다. 네.
음.
말린다.
머리를 잘 말려야 돼요. 바짝 말리고 자야 돼요.
우리 언니는 머리를
특히,
네, 알았습니다.
잘 안 말린다.
이제.
아, 안 돼요.
아니야! 아, 진짜
이제 뭐.
안 돼요. 머리 바짝 말려야 돼요.
차야.
특히 여자들.
네, 알았어요.
대머리, 대머리 되면 되게 보기 흉해요.
자, 이제.
아, 대머리 될 거란 얘기는 아니고 조심해야 된다.
어?
어릴 때부터.
<coughs> 에이, 괜찮아요.
자, 과감하게 옷을 터프하게 벗었죠.
<laughs>
아, 보통 햄스터는 빨개 벗고 자는 편인가요?
어, 네, 거의 그렇죠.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빨개 벗고 자는 사람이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옷 입고 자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
우리 아빠예요.
아우,
야, 그걸 왜 말해?
사치는 맘이에요.
좋은, 좋은 정보. 갑자기 좋은 정보. 나중에 물어봐야지.
네, 안대도 끼겠습니다. 어, 네. 드디어 안개도 끼네요. 저기요, 조용히 좀 하세요.
짜증나. 짜증나.
아, 잠깐만! 안대를 잘못 꼈네.
안대를 잘못 꼈대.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아니, 안대 끼는 방법이 또 따로 있어?
아유, 됐다. 아, <laughs> 좀.
아, 대충 좀 하세요.
아니, 왜 안대 그냥.
아, 코에 좀 걸려도, 걸려도 돼요.
됐다!
오케이.
이제 잠을 자고 일어납니다.
자, 아주 예민한 햄찌예요. 안, 안대가 잘못 걸렸다고 잠을 안 자. 잠깐만요. 어,
아, 참
아,
아무, 아, 자,
대박이네요. 아, 너무 웃겨
거꾸로 있네.
자, 각도를
죽겠네.
아, 왜 안대를 거꾸로 들고 있니, 너는?
조심해 주시고요.
또 아침밥을 먹어야겠죠?
<laughs>
아침밥은 아직, 어, 옷 안 갈아입고 먹는 거죠?
네.
자,
냠냠냠냠냠. 다 먹었다.
그러면 끝 아니야?
음흠.
거의?
자, 이제 옷을 갈아입습니다. 어? 아이,
어? 어.
추워.
아니, 집 밖으로 쫓겨났어요.
아니에요!
엄마가 싫다고 내버려뒀어.
야, 어떻게, 아니, 그, 그 옷 벗기기가 귀찮아서 그, 그렇게, 그렇게 됩니까?
자,
어, 진짜 불쌍한 햄스터야.
어.
끝.
자, 바나나 맛, 우리 얘, 얘가, 어, 바나나 맛 스킷, 바나나 맛 우유 스킷의 햄찌, 햄찌의, 어, 일상생활을 한번 살펴봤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자, 다음에 우리 스와 친구의 딸기 우유 스킷. 오, 얘는 입체감이 벌써 틀립니다. 뭐 잔뜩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름이
너무 커.
자, 그거 뭡니까?
뭉치 이음표입니다. <laughs>
아, 이름표. 몽실이.
네.
오케이.
나이 한 차이예요. 그 다음에
아, 나이 일 살. 성별 여자. 아, 여자였어요? 음, 여자였군요.
네.
오케이.
야, 저 너무한 거
뭐,
보여줘요?
아니에요?
아니, 여잔지 남잔지 사실 이 개 얼굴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 개 얼굴 보고 여잔지 남잔지 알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아니요.
짜잔.
아니요. Oh my god.
자, 햄찌 하루 시작해 주시죠.
햄찌 아닌데요, 몽실인데요.
아, 햄찌, 아, 아, 쏘리. 몽실이, 몽실이의 하루 시작해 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두 명이다.
응?
걔 더는.
어허.
이거 뭐지?
몽찌 주, 아, 몽, 몽찌래. 몽실이도 주인이 있네요. 몽실이는 특이하게 주인이 있습니다.
너무 꼬마예요.
음.
<laughs>
어, 몽실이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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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laughs> 엄마 같은데요?
아니에요, 꼬마예요. <laughs>
등치는 몽실이가 엄마지만 사실, 어, 개 주인은 사람이 주인이죠.
몽실이.
그러니까 저 조그만 저
네.
아, 너무 웃기네.
아가씨가 개,
<laughs> 아, 같이 아니에요. 꼬마예요.
세상에 실제로 사람보다 더 큰 강아지도 있어요.
어, 꼬마. 저 꼬마 아가씨가 주인공, 아, 주인, 개 주인.
크게 만들면 있겠죠?
그리고 주인은, 아, 주인공은 몽실이.
아니야, 실제 지금도 있어.
너무 헷갈린다 지금.
자이언트 푸들.
오케이. Let's go.
일단 다.
처음에 뭐, 처음에 시, 씻는 게 씻는 거군요.
일단, 네.
아, 얘는, 어, 집에 오자마자 씻네요. 어.
네, 어차피 치즈입니다.
음, 샤워기.
샤워.
그 다음에 샴푸까지.
오, 오, 샤워기가 입체적이라 너무 멋져요. 샴푸, 그렇지.
쭉, 쭉, 쭉.
자, 개도, 어, 개 샴푸보단 사람 샴푸가 훨씬 더 비싸거든요. 좋은 샴푸를 써주면 일단 털이 부드러워집니다.
아, 네. 보글보글. <laughs> 보글보글.
네.
어, 여기가 이미 보글보글해요.
부글부글.
네.
괜찮아요.
자, 샴푸를 부글부글 내서 거품을 낸 다음에
아니, 아니, 아까 전에 수건으로 닦는다 그랬어.
아니, 이거. 아, 수건을 닦으면 나중에 어떻게 닦아?
싹 비누를 또 샴푸를 싹 물로 딱 씻어준 다음에 깨끗하게 헹구면 그 다음엔 수건으로 바짝
뭘로 닦아? 아, 개그 콘서트 같다. 쓱싹 쓱싹.
그 다음에 이거 마양마양이에요.
탈탈탈탈탈 털어가지고
아, 원래 솜을 제어도 넣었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넣었어요. 아이.
잠깐만요.
응.
자, 아주 깨끗해졌어요.
얘도 치셔야 됩니다.
씻어요.
아, 주, 주인도 씻나요?
아, 주인은
자, 주인, 주인 거는 <laughs> 생, 생략, 어, 과정은 생략하고 넘어가실까요?
똑같아요, 어차피. <laughs> 네.
네.
주인아, 너 불쌍하구나.
너무 불쌍해.
<laughs> 어차피 유치원
생각.
아, 그, 어, 뭐랄까, 영상이 길어지면 일단, 아, 그 러닝 타임이 길어질수록 그
거여가지고. 오,
어,
지루한 맛이 있기
신발.
뭐가 떨어진.
때문에 우리가. 자, 시청자들을 위해서, 자, 주인, 주인님의, 어, 그 샤워 장면은
Oh my god, 신발.
음, 생략하도록
스킵 하시는 걸로.
냥.
하겠습니다.
네.
주인도 유치원을 갑니다.
아, 이거 옷인데.
아하. 어, 주인도 옷이 따로 있어.
가방 끈이, 가방 끈이 따로인데?
네.
주인 옷은 따로 있어.
어, 예.
오, 그렇지.
따로입니다, 이거.
유치원복이네. 정확하게 유치원에서 입을 만한.
이거 따로입니다.
우와, 유치원 가방. 오, 놀라워. 저것들을 다 붙이면은 진짜 저기가 돼. 이렇게 뭔가 유치원 가는 그런 옷차림이
아, 나 순간적으로.
얘,
돼.
여러분, 저 이거
얘는 가고,
안 보여, 안 보여.
유치원,
이 위에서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유치원 모자인 줄 알았어요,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 이건 줄 알았어요.
아, 가, 강아지한테 씌워주는 줄 알았더니.
아니, 아니, 이게, 이거 유치원 모자 있잖아요.
음.
이게 유치원 모자인 줄 알았어요.
음흠.
얘 또 됩니다.
아, 저, 저 강아지 치마가 유, 유치원. 근데 강아지도 유치원을 갑니까?
네.
강아지 유치원 실제로 있어요.
아하, 그러면은 주인하고 강아지하고 같이
음. 강아지 훈련소가,
갑니다.
사이좋게 유치원에 가는군요.
강아지 훈련소가 유치원
오케이.
참 재밌는 유치원이랍니다.
아니에요? 갔다 와요.
갔다 왔습니다.
자, 갔다 왔다고 치고.
갑니다.
아, 복장이 너무, 어, 기가 막혀요.
옷을 갈아입어야 되죠.
모든 것이 다 있어.
기가 막혀요.
모자 있고, 옷 있고, 그 다음에 유치원 가방이 있다는 게 너무 놀라웠어, 지금.
안에 내복을 입고 왔네요.
유치원 가방이 있어요.
디테일이, 어우, 이게, 이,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디테일이 너무나, 어, 잘
아, 여, 여름 같은데 아, 안에 요, 내복을 입고 있네요.
네.
살렸다는 거. 이런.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어, 별거 아닌 게 진짜 아니에요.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란 거야.
무슨 흔한 남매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야, 애들, 애들 장난감 이렇게 실제로 만드는 장난감인데, 오, 이런 디테일.
<laughs> 아니?
애기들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너무 힘들게 붙이는 거 아니에요?
정말 재밌어요. <laughs>
네, 정말 재밌어 보여요. 자, 일단 집에 왔으니까 다 또 벗어야죠.
아니 이게 무슨
그래서
맞습니다.
일이고?
자, 옷장에 정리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빛도 있습니다.
아, 빗, 아, 빗질도 해, 하겠죠?
네.
씻고 나서 빗질하고, 뭐, 나갔다 들어서 빗질하고. 설마 또 샤워를 하는 건 아니겠죠? 자, 샤워.
너 자완이다.
아, <laughs> 됐. 자, 샤워는 감사, 아, 감사히, 어, 넘어가고요. 자,
네.
넘어가자!
고맙지만, 어, 사양하겠고요.
넘어 넘어가!
음.
얘는 잠옷이 없습니다. 근데.
네, 잠옷 없고요.
예.
주인은. 주인은 벌써, 아니, 속옷,
그냥 빨개 벗고 자는 거야?
네.
속옷도 입고 있잖아.
빨개 빨개.
맞아.
아하, 강아지 잠옷은 또 공주님 잠옷이야.
아, 강아지 잠옷이어서 나 외출복인 줄 알았는데.
아, 저것들이 다 강아지, 강아지 잠옷 용품이야.
아, 나 외출복인 줄 알았.
오, 강아지 머리핀. 오, 예.
그건 뭐예요?
<laughs> 이건
예! 리본 같은 거니까?
리본.
그냥 이거
먹는 건가?
어, 이거 내가 정리해줄게.
먹을 거, 먹을 거 할까 말까 그래요.
정리.
아하, 대충 그래.
아, 생각해보니까
그냥 먹는 걸로 할게요.
어, 강아지한테 딸기 맛 뭔가 준 거야.
대충.
음, 오케이.
음.
자, 넘어가시고요.
아, 맞다. 밥을 안 먹었다.
아, 밥, 그래, 밥 먹는 거 보여주십시오.
딸기. 딸기 여기 위에 올려놔요.
그냥
아, 인형들이 있네.
잠깐 일단
아, 가, 아,
어, 이거.
여기에다가.
같은 방에서 같이 먹, 먹는 걸로 하시죠. 자, 이렇게.
네.
이게 주인, 주인밥이잖아요.
네.
주인밥 여기 있고,
잠깐만요.
어, 주인밥이 맛있어 보인다.
개밥은, 개밥은 오지게 크고.
그러게.
삶은
어디 갔냐?
주인밥도 정말 그럴싸한 도시락 같아.
계란이요.
잠깐만요.
그런데 강아지,
정말 학교에서 나오는 아주 맛있는 급식판.
급식밥 같은데, 급식밥.
음.
그런데 강아지 밥이랑 비교하면 강아지 사료가 더 많아 보여요. <laughs>
근데 강아지가 너무 등치가 크니까는 주인에 비해서 너무 압도적으로 사이즈가 정말 큰 밥을 먹고 있어.
한번 제가 비교해볼게요.
대량의 밥.
<laughs> 비교.
그냥 살짝 끼워 먹자.
아 진짜 많아.
식판만, 식판을 가릴 정도의 밥을 먹고 있어.
그냥 살짝.
밥이 진짜 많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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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 수아, 수아 친구, 어, 지금 수아 친구
<laughs> 자이언트 강아지.
아예 안 씻었네요.
타임이니까 수아 친구의 작품을 방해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잠깐 기다려 주세요. 자, 진행해 주시죠.
이거 양치컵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양치커?
그러긴 한데.
아, 물컵, 물컵을 먹, 먹을 수도 있지 뭐, 양치컵으로.
아, 우리 집도 양치컵으로 물 마셔요.
아무 컵이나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그렇게 해서 밥을 냠냠 맛있게 먹어봤고요. 그 다음에,
냠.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잠자라 가자.
냠냠.
아, 그 숟가락, 숟가락도 한번 놔주시죠. 잘 보이게. 옆에다 숟가락, 젓가락 한, 한 놔주세요.
이거 포크인데요.
자, 이렇게 숟가락과 포크로 주인은 밥을 먹어요. 근데 걔는 필요 없으니까 없겠죠, 당연히.
자, 입을 먹어요.
첩첩첩.
짭짭짭짭짭.
손으로 주네요.
아니, 물이, 물이 공중에 떠 있습니까?
아유, 물이 고, 아유, 물이 고체야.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자, 자, 밥 먹었다 치고.
아, 너무 웃겨. 역시 강아지가.
응.
잠깐만요.
어,
전이 좀.
아하, 이, 이 거대한 침대에서 둘이 같이 자도 되겠네.
응?
어,
맞아요.
와, 이게 원래 그 강아지 바, 그 강아지 집 같은, 강아지 왜 이렇게
근데,
왜, 왜 깨촌 떨어지지?
편하게 집안에서 키우는 강아지.
왜 자본식 떠, <laughs>
그런데, 강아지 하나 들어가면 얘 못 잘 것 같은데?
한, 한번 넣어보세요.
얘를 빼주면 되잖아요.
얘, 얘 안고 자는 건데.
어?
음흠.
어허.
꽉 찼는데?
이렇게 강아지는 얘 안고 자고, 얘는 이렇게 강아지를 베고 자고.
뒤에서.
아니, 이거 또,
그럼 되지 않나?
<laughs>
호.
아니, 이거 진짜.
에.
인형도 있습니다.
인형, 그렇죠.
인형 안고 잘 거예요?
어떤 인형을 하겠습니까?
아니,
먹으면서, 자, 자면, 자는 와중에도 딸기를, 어, 챙겨 먹고 있고요.
뭐요? 이거요?
에.
자, 안고 자는 인형은 노란, 노란 곰돌이로.
내게 너무 불쌍해. 아니, 그거 불- 너무 불쌍해요.
햄, 햄찌?
뭉치.
몽실이? 누구, 누구를 안고 잘 건데?
뭉치요.
두구두구.
몽실이, 오케이.
어, 어, 몽실이 인형이 불쌍해.
자, 오늘의, 어, 죽부인은 몽실이로 정했다. 자, 내 수청을 들어라.
내 수발을 들어라 아니에요?
음, 수청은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예, 나중에 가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예요.
어, 물도 있습니다.
물.
그거 물이에요? 아니, 물 같, 아니,
네.
근데 물이 뚜껑에 있는데?
양념 같은데 물이야.
음.
물이에요.
아, 물, 물이라고 치고, 오케이.
음, 물이 고체가.
진짜 물이에요.
주인, 주인 맘에, 오케이, 알았어요. 터, 토달지 마세요.
어차피 그러면 네.
저기, 남의 작품에.
음, 책도 있답니다.
아, 책도 있고요. 오, 책도 너무 멋져요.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는 거 어때요?
진짜 책장 같아요. 오케이.
안녕.
보이나요?
자, 이런, 이런 책들이 책장에 올려져 있고, 이건 물론 개가 보는 건 아니겠죠?
네.
A B
처음 봅니다.
오케이.
C D E F G H I J K.
너무 멋집니다.
Oh my god.
이 디테일, 책들이 책장에 올려져 있다는 이 디테일 너무, 너무, 너무 좋고요.
책장 아닙니다.
책장 아니라고요?
네. <laughs>
어쨌든 책이 올려져 있으면 책장이지. 자, 이제, 에, 둘이 이제 자는, 자는 장면 한번.
눈이 떠져 있는데.
어떻게 가있냐?
오케이. 그렇게 해서 이제 강아지를 베고 자는 거지. 오, 너무 멋집니다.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음, 남자친구 없고 강아지가, 아, 아, 어, 강아지랑 외로움을 이렇게 달래면서 둘이 같이 자고 있어요.
남자 아닙니다. 여자입니다.
자, 오늘 스킷 인형 한번 같이 봤는데 너무 너무 재밌고 너무 멋져요.
뒤에도 있답니다.
오, 뒤에까지 완벽하게 잘 꾸몄어요.
뭉치가 귀엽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꾸밀 수 있다는 게 이게 너무 훌륭한 것 같고요. 어, 이거 우리 친구들이 많이 많이 이, 이걸 만들면서 이야기를 많이 만들었으면 정말 어, 재밌는 놀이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영상을 오늘 어, 찍어 보았습니다.
마야마양 마야마양.
자, 오늘 수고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더워요 그때.
아,
잠만 안 벗어가지고.
몽실이가 없으니까 얘를 대체해야겠다.
왜냐면 어, 제가 추운 거 싫어했어요.
몽실이가 없으니까 얘도 대신 몽실이
리미파파는 추운 게 너무 싫어요.
추위를 많이 타는군요.
몽실이 그냥 바, 잠바에
자, 그러면은 어, 다 같이 한번 세트 다 같이 자 올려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삼형제, 삼형제 올려주시고, 자, 오늘 아주
삼형제.
마야마양.
재밌는 아주 훌륭하고 멋진 어, 스킷들 만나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보도록 해요. 그때까지 모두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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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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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뿅.